탑은 친누나의 소개로 신민아와 친해졌으며 데이트가 포착되며 열애설로 이어졌습니다. 당시 소속사는 이를 부인했지만 탑이 신민아의 집에서 데이트를 하고 다음날 아침에 나오는 모습이 포착되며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했습니다. 젝스키스 전성기 시절 장수원은 신인이었던 송혜교와 열애설에 휩싸였는데요. 장수원은 한 방송에서 과거를 회상하며 당시에는 내가 너무 잘 나가서 송혜교와의 연애가 아쉬울 게 없었다고 농담을 던지며 웃음을 자아냈죠. 송혜교는 아이돌뿐만 아니라 배우 김민종과 열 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이 년간 비밀 연애를 했는데 김민종은 송혜교와의 추억을 여전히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고 밝혀 팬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또한 순풍산부인과 이창훈 그리고 가을동화 송승헌과 열애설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희선은 신화의 에릭과 결혼까지 생각했을 만큼 깊은 관계를 유지했지만 어머니의 반대로 결별하게 됩니다. 또한 전성기 시절에는 고영욱과의 열애설도 터졌었는데 당시 길거리 데이트 모습이 대서특필되었죠. 마지막으로 한 살 연하였던 젝스키스 강성훈과도 사귀었으며 강성훈의 자작곡 외가 김희선을 떠올리며 쓴 곡이라는 이야기가 유명합니다. 배우 신세경은 샤이니 종원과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며 칠 개월간 공개 연애를 했지만 결국 헤어지게 됐습니다.